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준신축 3룸 빌라 매매입니다. 부곡 초등학교 도보 4분, 부곡 중학교 도보 7분, 부곡 고등학교 도보 12분, 버스 정류장 도보 2분, 성포역 예정지 도보 22분, 주변에 한샘마트, 수인산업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 가능합니다. 현재 촬영이 불가하여 공실일 때 사진 올립니다. 총 5층 중 4층입니다. 구조 좋고 넓은 3룸 빌라 매매입니다. 부곡초등학교 인근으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주방입니다. 주방 쪽에 베란다입니다. 주방 안쪽에서 거실 쪽으로 촬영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넓은 중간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저희 청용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 중으로 언제나 친절 상담, 책임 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